이 대통령의 명언 중 하나인 바로 이 물소떼 전략, 오늘도 이게 통했습니다. 일단 오늘 이 대통령은 검찰청과 기재부를 해체시켜버렸고 방통위까지 날려버렸습니다. 지금 적폐들이 뭘 까긴 해야 하는데 너무 많이 쏟아져 당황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내일 까기에는 장동혁과 회담이 있으니 또 묻힐 것이고, 이야, 대단합니다. 현재 검찰은 이미 자기들 조직은 붕괴된 상황이라며 절규하고 있어 너무 행복합니다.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차후 국민들 지지를 크게 받을 한방은 또 준비된 상황입니다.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초반에 정권 시작할 때 주목했던 부서가 두 개인데 하나는 노동부, 나머지 하나는 공정거래위원회였습니다.
음.
공정거래위원회는 아직 위원장 임명이 안 돼가지고 그렇고 아마 하반기에 졸라 뜨거울 거예요.
음.
엄청 뜨겁게 달릴 겁니다. 뭐 재벌들 문제라든지 뭐 이제 플랫폼 노동 문제라든지 이런데 아마 거의 칼춤 추는 사람으로 이제 공정거래위원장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. 노동부가 힘이 세니까 어떤 일이, 여러분 기재부가 인건비를 저렇게 높여주는 예산안을 안 짜요. 아시겠지만 어차피 기재부가 이제 뭐 왕부서처럼 돼가지고 갖고 오면 다 자르거든요. 그중에 제일 많이 자르는 예산이 뭐냐? 인건비 예산입니다. 공무원 안 늘려줘. 진짜 진짜 짜게 봐요. 인력 늘려주는 거 제일 안 해줘. 차라리 도로 놓는 거는 늘려줄 수 있는데, 그리고 고정 지출이 아니거든. 근데 인건비 늘리는 건 정말 죽어라고 안 하려고 그럽니다. 그래서 노동부의 오랜 숙원 중에 하나가 노동감독관이에요. 사람이 많아야 막 현장을 다니면서 막 쑤시고 다니지, 적발하고. 근데 그게 안 된다고 노동계 쪽에서의 오랜 숙원이었는데 한 방에 1,300명.
아.
거의 절반 정도 늘리는 걸 거예요, 제가 알기로는.
예.
근데 그거를 한 방에 할 수 있는 건 뭐냐? 대통령의 의지가 어느 방향에 있는가야. 결국 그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저희가 6월 달부터 계속 얘기했습니다. 노동 분야에 대해서는 진심인 정부가 될 거다.
음.
그래서 내년에 노동감독관이 대폭 늘어나면 어떻게 되느냐? 임금 체불 잡으러 다니고요. 그 다음에 그 이제 지금 사고 나는 산재 현장들 엄청 사전 감독하는 거 다닐 겁니다. 요거에다가 플러스 엊그제 대통령 주재 국무회의에서 나왔던 건, 그러니까 이제 악질 그 고용주들이 노동자의 처지를 악용한다.
네. 아, 이재명 대통령 외국인 임금 체불 조사하라라고 이야기를 남겼습니다.
자, 외국인 임금 체불 조사는 아마 이제 앞으로 쭉 가져갈 건데, 거기에다가 추가로 몽골 얘기가 왜 들어가냐면 한국 정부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몇 개 나라 중에 이제 주요 국가 중에 하나예요.
음.
중국이나 일본이나 뭐 러시아 이런 거는 말할 것도 없고, 우리랑 교류가 많고 특히 인력 교류가 많은 곳.
음.
저희가 초반에 얘기했던 이제 베트남이라든지 몽골이라든지 이런 데는 문화도 굉장히 유사성이 높아서 적응을 좀 잘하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은 곳들입니다.
음.
그래서 뭐 저희도 한번 말씀드린 적 있지만 사실은 실제 산업 현장에서는 쓸 사람이 없어서 잘 안 돌아가는 공장들 많거든요.
그러니까 외국인 노동자가 없으면 아예 안 돌아가는 공장들 굉장히 많습니다.
진짜 많고, 뭐 농촌, 뭐 어촌 현장은 말할 것도 없고.
네. 많았습니다.
그런 데에 잘 적응하고 한국 사회에 잘 녹아들 수 있는 노동자를 확보하는 것도 우리가 지금 중국이나 일본이랑 경쟁해야 되는 상황이고, 그럴 때 친화성을 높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. 그 포인트를 지금 이제 정부에서 잡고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.
네, 공감합니다. 그리고 저는 노동정책과 관련해 이 대통령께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. 사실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노동자 출신 정체성은 그리 두드러지지 않았습니다.
윤석열 검찰의 탄압과 기득권의 정치 보복을 견뎌낸 정치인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이 더 강렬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였을 것입니다. 대통령이 됐으니 이제 노동에는 별 관심이 없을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이 많았습니다. 아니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노동의 진심이라는 사실이 드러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. 이처럼 좋은 기회를 잡게 된 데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노동에 진심일 수밖에 없는 소년공 출신 대통령이 있기 때문 아닐까요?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소중한 의견 댓글로 많이 부탁드리며 언아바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